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에서 어, 유방암 환자의 항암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종양내과 박경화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유방암의 분류는 어, 치료법이 이제 분류를 계속 드라이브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맨 처음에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것이 유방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여성 호르몬 수용체 양성과 음성으로 처음에 구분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그중에 여성 호르몬에 이제 반응을 하는 환자들이 에스트로겐 receptor를 staining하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 이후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헐투가 과발현되는 환자들이 예후가 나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헐투 표적 치료제, 즉 처음에 이제 항체 치료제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헐투 양성 환자들이 따로 이제 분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triple negative, 삼중 음성, 이알피알 헐투가 음성인 환자들은 사실 치료법이 많지가 않았는데, 최근에 면역항암제가 이제 개발이 되면서 면역항암제에 반응을 할 수 있는 환자들은 피디엘원이라는 마커로 staining을 해서 종양 내부에 있는 면역 반응을 이제 반영할 수 있는 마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 헐투 타입, 그리고 삼중 음성암 중에는 피디엘원 양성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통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헐투 테스트를 통해서 헐투 양성암을 구분해 오고 있었습니다. 헐투 양성암을 처음에 판단을 할 때는 면역화학 염색을 통해서 영 점, 일 점, 이 점, 삼 점으로 이렇게 분류를 했었고요. 이전에 일 세대로 개발된 항체 치료제는 이 삼 점인 환자에서만 듣는 것으로 임상시험 결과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 환자 중에는 일부 환자들이 듣는데, 이 환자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형광법이나 은 제자리 부합법을 이용해서 염색 유전자 수준에서 이제 증폭이 있는 것을 확인하는 확증 테스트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헐투 표적 치료제가 이제 발전을 하면서 헐투가 이렇게 저발현되는 환자에서도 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환자들을 구분해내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헐투 low는 어, 실제로 이 헐투 양성으로 구분되지 않은 일 점과 이 점 환자들을 기본적으로 이제 헐투 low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병리과 선생님들께서 전체 종양의 약 십 퍼센트 이상에서 세포막을 따라서 확실하게 강하게 이렇게 염색이 되는 환자를 이제 헐투 양성 쓰리 positive라고 구분을 한다면, 십 퍼센트에서 staining이 되어도 여기 보시는 대로 이제 incomplete staining이 된다든지 그 강도가 낮은 경우에는 이 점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십 퍼센트 미만의 환자에서 어, weak하게 이렇게 staining이 되는 경우에 이제 일 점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HER two 음성 전이성 유방암 환자에서 치료의 landscape는 간단히 그려져 있는 이 그림과 같습니다. 그래서 호르몬 수용체 양성 암에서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기존의 내분비 치료에 씨디케이 포 식스 저해제를 사용을 해서 굉장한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이 치료를 하고 나서는 대체로 유전자 프로파일링이 꼭 필요하고요. 피쓰리씨에이 mutation이 있는 환자에서 이제 표적 치료제와 내분비요법, 유전성 암 유전자, 즉 germline 브라카 원, 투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에서 파프 저해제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러지 않은 환자에서 환자가 stable하다면 내분비요법을 조금 더 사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사실은 내분비 치료가 이제 많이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임상시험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현재로서는 세포독성 항암제를 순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옵션이 되겠습니다. 또 호르몬 수용체 음성 환자에서는 이 환자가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환자가 진단이 되면 피디엘원 expression을 확인을 하게 돼 있고요. 씨피에스 스코어가 십 점을 초과하게 되면 면역항암제와 일반 항암제를 복합해서 사용하는 것이 표준 치료고 약 사십 퍼센트의 환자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환자에서는 사실 일반적으로 이 세포독성 항암제를 사용하게 되어 있고, 실제로 germline 브라카 원, 투 돌연변이가 있으면 여기에서도 역시 PARP inhibitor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여기에서 fail하면 그 다음에 정해진 옵션은 없고 역시 clinical trial에 들어가거나 chemotherapy를 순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는 초반에 굉장히 삶의 질이 좋고 효과가 좋은 약을 한두 가지 쓰고 나면 그 다음에 옵션이 별로 없는 상황이고, triple negative에서는 면역항암제 치료에 해당하는 사십 퍼센트 이외에는 생존기간 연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이 기존에는 별로 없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보시면 호르몬 수용체 양성 전이성 유방암에서 현재 치료를 보시면 일 차에서 저희가 내분비요법과 씨디케이 포 식스 inhibitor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어, 중간 무진행 어, 생존 기간을 보시면 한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econd line으로 넘어가면 내분비 기반이건 어, 다른 표적 치료제건 육 개월을 넘어가는 치료법은 별로 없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 항암 치료제 단일요법을 순차적으로 사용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무진행 생존 기간이 육 개월을 넘어가는 치료는 거의 없고 대부분 삼, 사 개월 정도의 효과를 보이면서 환자가 이제 옵션이 없어질 때까지 항암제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삼중음성 유방암은 굉장히 더 큰 문제가 있고 우리나라는 더욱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펨브롤리주맵이나 아테졸리주맵 같은 면역 관문 억제제를 항암제와 병합해서 사용했을 때 median progression free survival이 한 십 개월 정도 또는 칠 개월로 알려져 있고, 예, 생존기간 연장이 증명돼 있습니다. 약 이 년까지 환자를 생존시킬 수가 있습니다. 유전성암 유전자가 있는 브라카 원, 투 변이에서도 역시 올라파립을 사용할 수가 있지만 이 역시 이제 칠 개월 정도의 median progression free survival이고 사망 위험이 좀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아직 삼상 연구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sacituzumab govitecan이라는 항 트랍투 항체 약물 접합체가 이제 개발이 돼서 삼상 연구를 거쳐서 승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 환자에서 progression free survival은 채 오 개월이 되지 않고 있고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환자들의 생존 기간을 연장시킬 수 있지만 현재 약 채 일 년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 제한된 옵션마저도 국내에서는 전혀 급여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 환자의 치료 옵션은 매우 제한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가 HER 투 low를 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그 배경이 되는 데이터 중에 하나를 잠깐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HER 투 표적 치료제가 이제 항체 치료제로 먼저 개발이 되고 그 다음에 소분자 약물로도 개발이 되었고 그 이후에 캐사일라라고 해서 항체 약물 접합제가 First in class로 이제 개발이 돼서 역시 HER 투 amplification이 있는 환자에서만 적용이 됐었습니다. 이후에 혁신적인 약물 개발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제 엔허투라는 약이 개발이 되었고 처음에는 이제 HER 투 어, 과발현 환자에서만 적용이 되었는데요. Phase 원, 투 study에서 HER 투 저발현 환자에서도 테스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제 HER 투가 저발현되는 환자에서도 유의미한 임상적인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 데이터 하나가 이제 DAISY라는 trial인데요. 여기서도 보시면 HER 투가 저발현되는 환자에서 반응률이 삼십칠 퍼센트, median progression free survival 육 점 칠 개월로 굉장히 많은 환자에서 효과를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심지어 HER 투가 영 점인 아이에이치씨에서 영 점인 환자에서도 response rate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되고 많은 환자에서 deep respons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근거로 해서 이제 대규모 글로벌 스터디들을 하게 되었고 사람들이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아, 치료했던 환자분들 중에 HER 투 저발현 환자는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연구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HER 투 negative라고 분류되었던 환자 중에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 중에는 HER 투 low 환자가 무려 육십오 퍼센트, 어, 약 삼분의 이 정도가 이제 HER 투 low로 분류할 수가 있겠고요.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 환자 중에서도 보고에 따라 다르지만 약 삼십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반수 정도까지 이제 HER 투 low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HER 투 low 중에서 HER 투 스코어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면 영 점 일 점 이 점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점수가 높아질수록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 환자는 조금 수가 적고 대부분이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이 거꾸로 말씀드리면 어, metastatic breast cancer인 상황에서 일 차 치료제 또는 endocrine 치료제에 이제 실패했을 때 그 다음 옵션을 생각할 때 내가 HER 투 low인지를 알아보고자 할 때 HER 투 low로 판단될 확률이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는 약 삼분의 이, 그리고 triple negative에서는 적어도 사십 퍼센트에서 반수까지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 HER two expression이 어떤 어, 어느 정도 이제 범주를 보이고 있는가? 요새는 병리 검사실에서 HER two 영 점이라고 분류했던 환자 중에도 이제 글로벌 연구에서는 HER two ultra low라는 초저발현 어, 그룹을 다시 재분류를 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점점 더 사실은 병리 선생님들께서 HER two expression을 판단하는 것이 어렵고 또 수고롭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HER two ultra low도 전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된다고 해서 적지 않은 숫자이고요. HER two one positive는 이제 병리 기준상으로는 어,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의 tumor cell에서 어, cell membrane을 따라서 stain 되는 정도가 faint하고 incomplete 하더라도 어, 어느 정도 십 퍼센트 이상의 tumor에서는 보일 때 이제 one positive, 그리고 어, two positive는 십 퍼센트 이상의 tumor cell에서 어, weak to moderate complete membrane staining, 즉 cell membrane을 따라서 완전히 원을 그릴 수 있는 형태로 예, staining이 관찰은 되지만 삼 점에서 보이는 정도로 아주 강하고 intensive하게 보이지는 않는 그런 정도를 이 two positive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일련의 어떤 어, 스펙트럼을 따라, 따라서 HER two expression이 보여지고 있고, 사실은 처음 진단될 때와 재발할 때 HER two expression 정도는 다이나믹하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전이암 조직에서 이제 이 HER two expression을 평가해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전이성 유방암 치료 클리닉에서는 어, 진단 시에 다시 조직 검사를 해서 어, staining을 한 다음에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 two 양성, triple negative 이렇게만 분류하던 것을 이제는 HER two 강양성 그룹을 따로 분류를 하고, 호르몬 수용체 양성이나 triple negative 중에는 HER two 발현 정도에 따라서 HER two low라는 어, 진단을 따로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에서는 기존의 내분비요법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사용을 하고, 또 triple negative 환자에서는 chemotherapy나 면역항암제 복합요법을 사용을 하고, 환자들이 치료에 내성이 생기거나 다른 옵션이 없을 때는 이제 엔허투가 새로운 옵션으로 떠올랐기 때문에 새롭게 이렇게 분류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유방암의 분류 체계를 drive한 pivotal trial이 이제 삼상 연구로 발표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DESTINY Breast 오사가 되겠습니다. 이 연구는 전이성 유방암 중에 HER two low를 가진 unresectable metastatic breast cancer에서 이제 T-DXd, 즉 엔허투하고 어, 임상의가 선택한 chemotherapy를 비교한 글로벌 삼상 연구가 되겠고, overall survival report가 최근에 업데이트돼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체 전이성 유방암의 약 육십 퍼센트는 이제 HER two low로 판단이 되고 있고, T-DXd 같은 새로운 HER two directed antibody drug conjugate이 HER two low 환자에서도 듣는다는 기존의 일, 이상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이 글로벌 삼 상 연구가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어, 이전에 어, 전이성 유방암에 대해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의 chemotherapy를 받았던 환자들을 대상으로 HER two low 환자들을 등록을 시켰고요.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에서는 당연히 내분비요법에 이제 더 이상 듣지 않는 환자들을 등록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티디엑스디가 기존 항암제보다는 이미 더 효과가 있다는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대 일로 랜덤을 했었고요. Primary endpoint는 blinded independent 어, central review에 의한 progression free survival, 즉 어, 연구자가 판단하지 않고 central에서 리뷰한 progression free survival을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에서만 하는 것으로 이제 하였고, key secondary endpoint는 이외의 어, 전체 환자에서의 PFS 그리고 overall survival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T-DXd 그룹이 삼백칠십삼 명 그리고 TPC 그룹이 이제 백팔십사 명이 치료를 받았고요. 어, 이 분석 당시에 아직도 치료하고 있는 환자가 거의 오 퍼센트 정도는 엔허투 그룹에 있었고 TPC 그룹에서는 이미 환자들이 전부 다 이제 치료를 종료해서 off treatment 상태였습니다. 임상 의사 입장에서는 티피씨에서 어떤 chemotherapy를 썼는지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역시 이 세팅에서 기존에 두 개, 두 가지 이상의 항암제에 노출된 환자에서 가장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eribulin과 capecitabine이 가장 많은 환자에서 투여가 돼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에서 overall survival을 보시면 primary analysis와 업데이트 데이터가 거의 비슷한데요. 엔허투 그룹에서 거의 이 년 가까이 이십삼 점 구 개월로 보고가 되었고 TPC 그룹에서 십칠 점 육 개월로 hazard ratio 영 점 육구, 즉 사망 위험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는 것으로 보고를 하였습니다. 전체 환자군에서도 overall survival이 엔허투 그룹에서 약 이십삼 개월, TPC 그룹에서 약 십칠 개월, 그래서 똑같이 hazard ratio가 삼십 퍼센트 이상 사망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보고를 해주었습니다. Progression free survival을 이제 연구자가 판단한 데이터를 보시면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 약 엔허투 그룹에서 구 점 육 개월, 그리고 TPC 그룹에서 사 점 이 개월로 이전 primary analysis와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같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고, hazard ratio를 보면 영 점 삼칠로 진행하거나 사망할 확률을 육십삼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굉장히 좋은 benefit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전체 환자로 분석을 확대하여도 피에프에스가 엔허투 그룹에서 팔 점 팔 개월, 그리고 TPC 그룹에서 사 점 이 개월로 숫자적으로는 약 두 배 정도의 Progression free survival benefit이 있고 hazard ratio도 영 점 육사로 상당히 좋은 어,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음성 코호트는 이제 exploratory analysis고 계획된 것은 아니었는데요. 사실은 이 환자군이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 환자군이기 때문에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궁금한 데이터였습니다. 생존 기간을 보시면 어, 엔허투 그룹에서 약 십칠 개월, 그리고 TPC 그룹에서 팔 점 삼 개월로 TPC 그룹의 생존 기간이 상당히 짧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 hazard ratio가 영 점 오팔로 사망 위험을 약 사십이 퍼센트 감소시켜주고 있습니다. Progression free survival도 이제 investigator에 의한 것이지만 육 점 삼 개월 대 이 점 구 개월로 두 배 이상 이제 향상시켜주고 있고, hazard ratio도 칠십 퍼센트 이상 이제 progression 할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굉장히 유의미한 어, 데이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어떤 환자에서 이제 더 의미 있는 효과가 있었는지 보면 실제로는 거의 모든, 모든 subgroup에서 이제 의미 있는 어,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즉 이전에 씨디케이 inhibitor를 사용했건, HER two expression의 정도가 일 점이건 이 점이건, 이전에 chemotherapy를 한 개를 했건 두 개를 했건, 나이가 어떻건, 또 인종에 따라서 환자가 살고 있는 region에 따라서 아무 차이가 없었고, 특히 이제 엔허투가 혹시 조금 더 독한 치료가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performance status가 일이건 영이건 아무 상관이 없고, 특히 이제 visceral metastasis가 있건 없건에도 차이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어, 환자의 어떤 임상적인 characteristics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전체 환자의 overall survival subgroup 분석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제 저희가 아, 면역항암제가 나오면서 피에프에스 투라는 개념을 가지고 환자들이 환자들의 예후에 이제 우리가 아, 테스트하는 표적 치료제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보고자 하는 그런 데이터 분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에프에스 투는 뭐냐면 이 임상약에서 실패하고 나서 다음 치료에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는지를 그룹별로 보는 것인데요. 보시는 대로 median 피에프에스 투가 엔허투 그룹에서 십오 점 오 개월, TPC 그룹에서 십 점 오 개월로 역시 엔허투 그룹에서 다음 치료에도 progression free survival이 오 개월 정도나 더 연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왜 그럴까? 사실은 그 기전에 대해서 누가 물어보신다면 면역항암제 같은 경우는 몸의 immune system이 activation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차수 치료에도 이제 benefit을 얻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어, 엔허투를 쓰게 되면 몸에 이제 immune response가 유도가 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다음 차수 치료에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 이제 또 한 가지는 한번 효과적인 치료에 노출이 되면은 환자의 몸에 있는 종양 부담이 많이 감소가 되게 되고 환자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다음 치료에도 효과가 조-, 좋을 가능성도 높고 또 치료를 잘 견딜 가능성도 있지 않은가 하는 임상의로서의 판단도 조금 있습니다. 정확한 기전은 아직 모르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엔허투라는 약을 써보면 상당히 메스껍다고들 하십니다. 하지만 그 항구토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아주 심각한 정도의 메스꺼움을 화-, 호소하는 환자는 약 오 퍼센트 정도밖에 없고요. 조금 피곤해하는 환자들이 있고, 그 이외에 hepatitis라든지 뭐 탈모라든지 이런 것들은 일반 항암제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neutropenia는 어, 일반 항암제를 썼던 환자에서 훨씬 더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세이프티 측면에서도 상당히 엔허투가 유리하다고 어, 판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엔허투라는 약이 이제 처음 개발될 때부터 임상의사들과 환자들이 동시에 되게 궁금하고 또 걱정하고 있는 부작용은 어, 아이엘디가 되겠습니다. Interstitial Lung Disease, 즉 간질성 폐렴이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연구에서 보시면 어, 그레이드 투 이상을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레이드 투 이상의 환자는 이제 채 십 퍼센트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임상에서 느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이 환자들이 사실은 그레이드 투만 돼도 이제 치료를 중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 생명의 위협이 되는 환자는 한 전체 환자의 일 점 일 퍼센트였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HER two directed antibody 또는 표적 치료제들이 심장 음, 수축 기능에 이제 부담을 주고 또 heart failure를 유도하는 경우가 있기는 있는데, 놀랍게도 이 HER two directed antibody 단일요법을 쓸 때보다는 그 이후에 심장 기능이 괜찮았던 환자들에서 엔허투를 다음 차수 치료로 써보면 엔허투에 의해서 심장이 추가적으로 기능이 많이 나빠지는 환자는 좀 상대적으로 별로 없다는 느낌을 가졌었는데, 역시 이 연구에서도 보시면 그레이드 투 이상의 이에프 감소는 한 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있고요. 실제로 heart failure까지 이어지는 환자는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심장 측면에서는 어, 투여 시작 시점에 잘 모니터링을 하고 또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하면 실제로 상당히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제 결론적으로 보시면 삼십이 개월 정도 follow-up한 시점에서 DESTINY-Breast 공사 데이터에서는 HER two low expressing metastatic breast cancer 환자에서 호르몬 수용체 status랑 상관없이 엔허투가 기존의 표준 항암제에 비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임상적 이득을 가져오고 또 환자를 오래 살릴 수 있다. 그리고 오래 사용을 해도 overall safety profile에는 큰 문제가 없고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safety profile 이상의 문제는 별로 없는 것으로 이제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엔허투는 우리나라에서 기존의 HER two 양성 전이성 유방암에서 이 차 이상의 환자들에서 이제 감사하게도 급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HER two 저발현 전이성 유방암에서 이전에 항암제 치료를 한 번 이상 한 환자에서만 이제 사용이 허가가 되어 있고요. 어, 아직 급여는 되지 않고 있지만 이 환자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